재인이 저기 나와. 재인이 나온다?
어? 재인이가 나온다.
아, 귀여워, 이거.
어, 눌러봐, 눌러봐.
아.
재인이. 아빠 어딨어, 아빠?
<laughs> 재인아, 이거.
<laughs> 네, 아빠 어딨어?
아빠.
아빠.
야, 아빠. 아빠, 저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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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기. <laughs> 귀여워.
띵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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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귀염둥이. 내가 머리를 가린 것 같은데. 그지? 아니, 별로네, 별로.
아, 맞네, 맞네. 어.
자, 자, 아, 내가 아니, 아, 아니면 이렇게 안 볼게. 이렇게. 아니, 안 와? 안 와, 알았어.
찍을까? 아.
아, 안 돼?
자, 이거 보자. 아, 잘한다, 이거.
잘하고, 잘하고 있어.
어, 오빠만 잘하네.
아, 안 돼. 아빠가 망했네.
어.
다시 한 번 더. 하나, 둘.
하나, 둘, 저기 봐, 저기 봐.
어, 저기 봐, 저기 반짝거리고 있다.
하나, 김치 예쁜지.
여기 있네.
저기 봐. 아, 아빠 그거.
어?
안경.
안경.
아.
어쩔 수 없다, 저거.
아, 그래?
띵!
아,
자, 지니, 아.
<laughs> 얘 윙크한다, 얘. 어디 찍어보지?
자기가 이쪽으로.
여기?
어, 큰 차이는 없을 것 같긴 한데, 안경의 반사가 너무 심하네.
그러니까 지금 계속 그렇네. 가운데?
하나, 둘, 셋.
박스 들고 뒷모습 이쪽이 낫지 않나?
어, 이쪽이 낫네.
아, 오, 잘 나왔다.
다시 한 번 더. 하나, 하나, 둘, 셋.
자, 재인이 저기 봐. 윙크, 윙크. 재인이 윙크.
여자라고 돼?
내일 야, 아, 귀여워.
아빠 표정 왜 이러냐?
근데 음,
다시. 어, 그리고 하나, 둘.
어? 빼면 안 돼.
아, 어, 잘 나왔다, 잘 나왔다.
어, 어, 재인이. 재인이 잘하네. 재인이 윙크, 윙크.
어, 재인이가 제일 잘 나오네.
재인이 윙크, 윙크. 하나, 둘, 윙크.
이, 이쪽으로 조금 더. 안경 살짝만.
얘 윙크 안 했노?
다시 한 번 더. 하나, 둘, 하나,
재인이 윙크, 윙크. <laughs> 재인이 윙크, 윙크, 윙크. 윙크 계속 하고 있어. 윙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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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윙크. 아, 윙크 안 한다, 얘. 어, 뭐 어디 앉을까? 아, 윙크 하는데.
자,
뽀뽀 아까만 뽀뽀.
으짜.
엄마 배 안에.
자, 가끔 찍어볼까? 자, 하나, 둘, 셋. 응아!
아빠가 힘들어 보임.
<laughs> 어, 잘 나온 것 같은데? 어, 다시 한 번 더. 하나, 둘, 셋. 으아! 아! 아, 잘 나왔다, 잘 나왔다.
아, 잘 나왔네, 잘 나왔네, 잘 나왔네.
아! 자, 우, 또 뒤로 뒤로 찍자, 뒤로.
또 뭐 할까? 뒤로? 아, 뒤로?
하나. 아, 어, 좋네, 좋네, 좋네.
<laughs> 뒤에 쳐다보자, 뒤로. 이렇게 해가지고. 뒤로 쳐다보자. 그냥 뒤에 봐, 뒤에. 뒤에 봐, 뒤에.
어, 뒤에 한번 봐봐, 뒤에.
어, 뒤에 어디 있지? 뭐가 있다. 뒤에 뭐 있다, 뭐 있다. 여기 뒤에. 이거 봐봐. 뒤에 못 본다, 얘.
응?
어, 그렇게, 그렇게. 오빠도 봐봐, 뒤로.
어?
이렇게, 아, 안 돼?
아니, 아니, 나는 안 돼, 안 돼.
뒤에 봐, 뒤에, 뒤에 봐, 뒤에 봐.
응? 제니만 보게.
안 되겠다. <laughs> 오빠 안 되겠다. 그냥 찍자.
어.
어.
됐다. 자, 제니, 아빠 끌게.
내가 안을까?
어, 아! 아! 눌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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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눌러. 자, 또 뭐 밑에 크리스마스 하고 싶다며.
앉을까? 크리스마스.
어.
뭐 굳이 안 해도 될 것 같다.
아, 그래? 또 그렇게 생각해도 돼.
아니, 뭐, 뭐가 별살이, 아, 사, 사백 일? 그거 할까?
아, 사진. 아, 그건 안 해도 돼.
할까? 근데,
근데 사진에 사백 넣는 게 낫지 않겠어?
그, 그래, 그래, 그래.
글자로. 그 모자 써봐. 머리띠 하나.
내가?
어. 나도 모자 하나 써봐.
모자 쓸래?
어, 크네, 좋네. 뒤집어진 거 아니야? 어, 아니네. 어, 아이씨.
젊었을 때
빨리, 빨리.
이제
어, 자, 제니도. 짠, 엄마 아빠 봐, 모자.
아, 모자 안 쓸래.
너 머리띠야, 머리띠. 얘는 앞으로 백 일마다 와서 찍자. 그치?
아, 가운데 맞나?
응.
예, 뽀뽀.
음.
<laughs>
자, 제인이, 제인이 앞에, 앞에 보고 엄마 아빠 뽀뽀.
아.
음. 음. <laughs> 자, 또 어떻게, 어디 앉아서 찍을까?
응.
응.
여기, 여기 앉을까?
어.
길다란데.
아,
오빠 이쪽으로 가.
자, 재인이 옆에 딱 안고.
응, 재인이 앞에 앉고 그렇지. 좋아, 좋아. 재인아 봐봐, 앞에 봐봐. 어?
그래.
뭐야, 뭐야?
엄마, 미쳤어.
아, 다 찍었어. 미안.
어?
오빠 모자 벗어 빼자.
아, 그렇죠.
어, 잘 나왔다. 쟤네 찍어보자, 다시. 이 모자가 근데 이상하네, 모양이.
음.
됐다.
자,
자.
내려줄까?
하나, 알았어, 알았어. 아빠 손.
어, 재인이 봐봐, 재인이 봐. 어, 재인이 저기 봐, 저기. <gasps> 이거 봐, 이거 봐.
시작.
엄마한테 한 번 더 찍자, 한 번. 앉아봐. 어, 저기, 저기. 저기 봐봐.
어, 저기 봐봐, 저기.
저기 봐봐, 저기 봐봐. 어, 어. 아니, 딴 데 보고 있네.
어, 안 온다.
한 번만 더 찍자. 그럼 엄마, 엄마 앞에 앉아. 서서 찍어, 그러면 서서.
자,
자, 이렇게 이렇게 서서 찍자. 자, 그냥 해봐. 자, 아빠 재인이. 안 되겠나?
아,
아, 이렇게 하자.
어, 앞에 봐, 재인이 여기 봐봐.
해봐.
어, 근데 손 왜 이렇게 두툼하게 나오지?
<laughs> 몰라. 이, 저거 보자.
음.
아, 귀여워.
아, 아, 엄마한테 갈 거야.
엄마한테 와, 엄마한테. 어, 엄마한테. 아빠 찍어.
응. 응.
아, 이리 와.
자, 찍어보자. 아, 아, 어, 어, 모자가 들어갔어요.
몇 개야?
모자 빼고 찍을 거야, 이제?
응.
슉. 응, 자, 하나, 둘,
응, 그렇게 하자.
몇 개야?
셋. 하나, 하나. <laughs>
<laughs> 안 되겠다. 이거 빼자. 어. 아, 이걸 빼자, 그냥. 어, 모자 빼자.
빼자고?
아, 모자 있어야 귀엽긴 한데.
머리 너무 부수수한데?
맞아. 일단, 일단 하고, 이렇게 하고 자. 어, 재인이 가봐. 엄마 안아줄게.
자, 하나, 둘, 셋.
꾸꾸. 안 되겠다, 이렇게 찍자.
아, 제니 보지, 제니.
제니. 제니. 아, 여기 엄마 있어.
엄마, 맞아.
봐봐. 제니 머리. <laughs> 귀염둥이.
음.
알겠어, 제니. 제니 귀염둥이. 이렇게 찍자.
귀염둥이. <laughs> 어, 잘 나왔다, 잘 나왔다.
제니.
제니.
제니. 엄마 안아줄까?
안 돼.
<laughs> 이리 와. 이리 와. 자. 어디, 어디 가볼까?
소금에서 나오는 거야.
어디?
비밀.
저기, 저기, 이쪽에 봐봐. 이쪽에.
어, 그래, 제 들고 있어.
왜?
내가 내가 얘기해서.
아니 근데 지금 잘하고 있는데 왜?
어, 어, 그래, 좀
아, 왜 갑자기? 저 안정적으로 앉고 있었는데.
그래.
아, 참. 어떻게 할 건데?
아니 해.
또 삐져가지고. 여기 앉아봐 다시. 자, 빨리 앉아봐. 아, 엄마 물 좀 자. 됐지?
응.
어떻게 둥게 둥게 둥게.
네.
어, 어, <laughs> 재밌다. 재인아 아빠 공격.
아니 자기 거기밖에 안 보여.
아 그래? 아 맞네.
반대로 들어야지 반대로.
자 서봐 여기 잡아. 앉아봐 재인. 어 이거 뭐야? 얼른 얼른. 뭐 얼른 있어.
에? 어우 좋아 좋아. 자 하나 둘 하나 둘 셋. 음 하나 둘 셋. 우, 오.
어, 딴 데 보고 있었네.
아니 아니 제인 잘 죽겠다. 우, 제인 우, 제인 아빠 우.
아 귀엽네 맞네.
어, 우. <laughs> 귀염둥이야.
제인이 그러면은 이거 의자 빼고 제인이 한 개만 저기 한 개만 올리자. 제인이 거만. 이, 이런 거? 이런 거나 이런 거 한 개만?
네, 요, 요거 여기에다가 높이 맞춰서 만드는 거.
어 그래. 여기 앉을 수 있을까? 여기 가운데가?
저기 저기 있는 게 낫다. 제인아 저기 봐봐 저기 봐. 찍을게.
제인이 우 해봐 우.
제인이 음, 음.
어 저기 보고. 우 했어?
제인이
아니야.
제인이 우 해봐.
우 해봐 우 이렇게.
제인아 아빠 봐봐.
아빠 봐 아빠.
우. 제인 음. 눌러봐.
어, 오 조심 조심.
왜 안 잡고 있을까? 으냐냐냐냐.
치울까?
그냥 들고 찍자. 그치,
오빠 이렇게 말고 그냥 이렇게 들어봐.
뒤로?
그냥 이렇게 어 마주보고 안 이렇게 하면 이렇게 하면 제인이가 너무 어정쩡해 게 있어. 어, 어.
이렇게?
제인아 해봐. 아 그치 그치. 아. 자, 제인 찍자. 응.
아,
아, 아.
왼발.
아
야.
아야, 엄마 아야 했어.
하나, 둘, 셋. 한 번 더.
하나. 자, 해보자.
재인이 한 번 더.
뽀뽀. 아, 더 짜도 되는데.
<clears throat>
이 또 하자.
아빠 옷 붙일래?
안 되겠다.
이렇게 하고, 이제 이렇게 하고 보자.
응.
하나, 둘, 셋.
어, 가까이 있어 좋네.
자, 하나, 재인이 슈퍼맨. 우! 다시 한 번 더. 슈. 아, 좋다.
아, 귀여워.
자, 한 번 더. 하나, 둘, 셋.
몇 시 안 가냐?
어, 슈. 오케이.
신발 안 가냐?
<laughs>